인류는 산업혁명을 맞이하면서 지난 몇만년간 사용해왔던 전통적인 운송수단이 자동차와 기차로 급속하게 바뀌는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인류는 그러한 경험을 다시 한번 하게 될 운명에 놓였습니다. 구닥다리가 되어버린 내연기관을 대체해서 미래엔 어떠한 운송수단이 우리의 생활을 바꾸어 놓게 될까요? 가장 성공한 마블 영화를 한 편 꼽으라면 단연코 아이언맨을 들 수 있을 텐데요. 모든 남자들의 선망의 대상이 된 아이언맨 슈트를 우리는 조만간 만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개미는 자신의 몸무게보다 수십 배 무거운 짐들을 번쩍번쩍 들어서 옮길 수 있는데요. 이것은 딱딱한 외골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인간은 이 개미의 외골격을 모방한 웨어러블 로봇을 개발하는 데 한창입니다. 처음엔 군용으로 개발되었지만 점차 산업용과 의료용까지 확대되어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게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마존의 창업자인 제프 베조스는 한국이 개발 중인 이족보행 로봇에 탑승해 화제를 모으기도 했었죠. 하지만 이러한 웨어러블 로봇을 아이언맨 슈트라 부르기엔 어딘가 모자란 구석이 있습니다. 아이언맨 슈트라 부를 수 있으려면 하늘을 자유자재로 날아다닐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지금 소개해드리는 제트팩은 이 웨어러블 로봇에게 부족한 1%를 채워주는 녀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60년대부터 군용으로 개발되어 온 제트팩은 인간의 날고자 하는 욕구를 아주 직관적으로 채워주는 녀석인데요. 이제는 상용화되어서 돈만 있으면 얼마든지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이언맨처럼 우주까지 자유자재로 넘나들 순 없지만 마이너리티 리포트에 나오는 탐 크루즈처럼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이제 더 이상 전기차는 미래의 교통수단이 아닙니다. 바로 현실의 교통수단이라 할 수 있죠. 지금 당장 한국도 미세먼지의 심각성을 깨닫고 화학발전소를 중단시키거나 노후된 디젤 자동차에 대한 폐차 보조금도 실시하고 있죠. 이에 발맞춰 우리나라 기업들도 앞다투어서 이 전기차 시장에 뛰어들었는데요. 이 분야에 가장 앞서 나가는 곳은 아이언맨의 실제 모델인 앨런 머스크가 이끄는 테슬라입니다. 테슬라는 올해 순수 전기로만 600km를 주행하는 모델을 내놓아서 업계 최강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머지않은 미래엔 면허를 따지 않아도 자동차 운전이 가능할까요? 자동차 회사들은 물론이고 전 세계에 내놓으라 하는 IT 기업들이 앞다투어서 무인 자동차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물론이고 구글, 심지어는 애플까지도 말이죠. 사실 지금 생산되는 자동차에도 무인 자동차 기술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크루즈 컨트롤은 운전자가 조종하지 않아도 앞차와의 거리와 차선을 자동으로 측정해서 안전한 운전을 할 수 있게 도와주고, 심지어는 운전대에서 손을 떼어도 옮아가는 자동차 스스로 운행이 가능합니다. 무인 자동차의 시대는 멀지 않았습니다.
서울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것들이 여러 가지 있지만 그 중에서 빼놓으면 섭섭한 것이 바로 악명 높은 교통체증입니다. 답답한 자동차 안에 갇혀서 끝없이 늘어서 있는 자동차 꼬리를 바라보고 있으면 영화에서처럼 하늘로 날아다니는 자동차를 한 번쯤 꿈꾸게 되는데요. 외국에서는 이미 이 기술이 상용화되어서 관련 법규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미국에서 최초로 승인을 받은 비행 자동차는 트랜지션인데요. 20시간의 교육을 받으면 딸 수 있는 비행 면허증과 자동차 면허증만 있다면 합법적으로 이 비행 자동차를 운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단 15분 만에 돌파하는 열차가 생긴다면 우리 생활에 어떠한 변화가 일어날까요? 그런데 이것을 조만간 하이퍼루프가 현실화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거대한 튜브 속을 진공으로 만들어서 공기 저항을 줄이고 차체를 살짝 띄워서 마찰력도 없애는 것이 하이퍼루프의 기본 아이디어인데요. 이론상 시속 1280km까지 낼 수 있기 때문에 서울에서 부산까지 단 15분 만에 도착할 수 있어서 초고속 열차는 물론이고 비행기보다 빨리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이 하이퍼루프의 도입에 가장 적극적인 곳은 바로 두바이입니다. 두바이와 아부다비 간의 하이퍼루프를 건설하기로 한 두바이는 조감도와 개념도까지 공개하면서 기대를 부풀리고 있습니다. 과연 이 초고속 미래 운송수단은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인류가 최초로 우주에 유인 탐사선을 쏘아 올린 지도 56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기술의 발전이 있었지만 딱 한 가지 변하지 않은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로켓을 이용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 로켓은 1kg의 물건을 대기권 밖으로 내보내는데 무려 4천만 원이나 들어가기 때문에 과학자들은 그동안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 예산 절감에 온 힘을 기울였지만 로켓을 동력으로 쓰는 한 모든 것이 미봉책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이 패러다임이 이제는 바뀔 조짐이 보입니다. 바로 지구와 우주를 연결해주는 엘리베이터를 구상하기 시작한 것이죠. 사실 이 우주 엘리베이터의 개념은 아주 오래전부터 나왔었는데요. 핵심 기술이라 할 수 있는 줄을 개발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론에만 그쳤죠. 하지만 최근 일본에서 강철보다 무려 180배나 강한 탄소 나노튜브의 개발에 성공함으로써 우주 엘리베이터의 줄을 개발하는 본격적인 논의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우주 엘리베이터가 성공하면 1kg을 우주로 보낼 때 40만 원밖에 들지 않기 때문에 로켓 대비 무려 100분의 1이나 돈을 아낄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재 전 세계는 이 엘리베이터의 설치 장소를 두고 각축을 벌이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제 1kg당 40만 원이면 우주로 갈 수 있는 시대가 열릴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몸무게에 40만 원을 곱하면 우주로 가는 티켓을 살 수 있겠죠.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릴게요. 안녕.